안녕하세요, 도토리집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의 새하얀 쿠키, 우유맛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유맛 쿠키의 모티브는 우유 플러스 성기사라고 해요. 모든 대사가 경어체이고 늘 축복의 가호를 데리고 다녀 여리여리할 것 같지만 사실은 장신, 근육 빵빵 몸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이미지를 참고했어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우유맛 쿠키 뽑으러 가볼게요. 아이클레이에 황토색 물감을 조금 넣고 반죽해줍니다. 동그랗게 뭉쳐주고 납작하게 눌러서 얼굴을 만들어줬어요. 하늘색 clay를 이 등분해주고 납작하게 눌러서 눈을 만들어줍니다. 하얀색도 똑같이 만들어줬어요. 얼굴 위에 차례대로 올려줍니다. 앞머리는 하얀 clay를 길게 밀어서 말아줄 거예요. 끝에 먼저 감아주고 반대편에서 한 번 더 말아주고 나머지도 말아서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이마에 붙여주세요. 이제 볼터치랑 입을 만들어주러 가볼게요. 우유맛 쿠키가 의외로 흑톤인 거 아세요? 저는 좀 더 생기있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원래 피부색에 핑크색을 많이 더해서 조색해줬어요. 이 등분해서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무 동그란 틀로 삼분의 일을 잘라내주세요. 저는 풀뚜껑을 사용했어요. 단면도 잘 정리해줍니다. 양쪽 볼에 올려서 붙여주세요. 볼과 같은 색으로 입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도트봉으로 말아주면 웃는 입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입도 올려서 붙여줍니다. 다음은 우유맛 쿠키의 모자를 만들어줄 거예요. clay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양쪽을 내려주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손가락 굴곡을 이용해서 눌러주세요. 납작한 모양은 계속 유지해주세요. 완전히 마른 모자를 머리에 맞게 잘라줄 거예요. 동그란 틀로 모양을 내준 다음 가위로 잘라주세요. 머리에 잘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방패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방패의 밑부분 디테일을 만들어 볼게요. 하얀색 clay를 두 줄 준비해주고 꽈배기처럼 꼬아줍니다. 방패는 흰색 clay를 살짝 뭉툭하게 밀어주고 납작하게 눌러준 다음 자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좀 전에 만들어둔 방패의 밑부분을 잘라서 붙여주세요. 방패의 양 날개는 큰 물방울 두 개, 작은 물방울 두 개를 붙여서 만들어줄 거예요. 큰 물방울을 먼저 만들어주고 작은 물방울도 만들어줍니다. 끝이 뾰족하도록 다듬어주세요. 그리고 나란히 붙여줍니다. 이대로 건조시켜주세요. 방패와 지팡이의 십자 문양은 하늘색 clay로 만들어주세요. 납작하게 만든 다음 도트봉으로 상하 좌우 모양을 내줍니다. 핀셋으로 안쪽을 잘록하게 만들어주세요. 울퉁불퉁한 부분은 도트봉으로 정리해서 완성합니다. 방패는 크게, 지팡이는 작게 만들어주세요. 방패를 조립해볼까요? 먼저 양 날개의 단면을 평평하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 방패의 양쪽에 붙여줍니다. 십자 문양도 중앙에 붙여주세요. 모자와 방패에 문양을 그려줄 거예요. 파란색, 흰색, 연두색을 섞어서 민트색으로 조색해주세요. 왠지 크림처럼 발라줘야 할 것 같아서 목공용풀을 섞어줬어요. 저는 미리 연필로 연하게 스케치를 해두었어요. 스케치를 따라 색을 채워줍니다. 모자도 스케치를 따라 칠해줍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잘 칠해주세요. 우유 지팡이의 우유 단지는 흰색 clay로 동그랗게 만든 다음 민트크림으로 밑을 칠해주세요. 우유 단지의 윗부분에 홈을 살짝 내서 단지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십자 문양을 중앙에 붙여주세요. 우유맛 쿠키의 몸체는 흰색 clay를 땅콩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밑부분을 늘려서 팔을 만들어줍니다.
밑부분은 세모 모양의 옷으로 만들어주세요. 불필요한 길이는 잘라서 정리해줬어요. 지팡이를 잡을 손은 더 늘려서 살짝 접어주세요. 몸체는 이대로 건조시켜주세요. 이제 스카프를 만들어줄 거예요. 밀대로 clay를 얇게 밀어주세요. 얇게 밀어준 clay를 반으로 접되 접힌 부분이 완전히 붙지 않도록 접어주세요. 그래야 스카프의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불필요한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몸체에 얼굴을 붙여주고 스카프를 둘러주세요. 목 부분의 스카프가 자연스럽게 접히도록 둘러줍니다. 스카프의 물방울 모양은 하늘색 clay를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여줬어요. 지팡이의 손잡이 부분은 흰색 clay를 길게 밀어주고 하늘색 clay도 똑같이 만들어준 다음 두 clay를 꼬아줍니다. 지팡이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목공풀로 붙여줍니다. 우유단지 밑에 동글동글한 디테일은 간단하게 붙여만 주면 돼요. 우유단지의 날개도 간단하게 clay를 접어서 붙여주면 됩니다. 다리는 팔보다 조금 두껍게 만들어서 건조시켜주세요. 이제 모자도 씌워주세요. 다리도 잘라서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옷의 디테일은 연한 회색 clay를 얇게 밀어서 붙여줄 거예요. 곡선은 도트봉으로 말아주세요. 차례대로 붙여줍니다. 우유 방패랑 우유 지팡이를 들려주면 순백의 우유맛 쿠키 완성이에요. 정말 우유 맛이 날 것 같은 흰색이네요. 그러고 보니 이번에 나온 슈크림맛 쿠키 모자가 너무 맛있어 보이던데 다음엔 슈크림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